할렐루야. 오늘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사랑하는 모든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스바냐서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주변 일대에 대한 심판을 선포하시는 것을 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나오는 이스라엘의 주변 일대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에 바로 딱 이와 같은 그, 어, 그 당시 그때에 이스라엘의 주변에 있었던 그런 열국들만을 심판한다라고 우리가 이해하기보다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내용이 나와 있는 것처럼 이 나라들이 다 이스라엘을 대적하였던 나라들이었던 것을 봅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였던 여러분 그런 세력들이고, 오늘 우리로 어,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자면 바로 하나님 앞에 에, 어, 거역하며 하나님을 공격하는 그런 반기독교 세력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에 속하여져 있고 육신에 속하여져 있고 세상에 속하여져 있는 이 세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임을 여러분 선포하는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인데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아, 이 주변 일대에, 즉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분해 놓으신 그 일대에 빼놓지 아니하시고 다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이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은 참으로 의롭고 완전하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 가운데 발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먼저 하나님께서요 블레셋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가사는 버림을 당하며 아스글론은 폐허가 되며 아스돗은 대낮에 쫓겨나며 에그론은 뽑히리라. 해변 주민 그렛 족속에게 화 있을진저 블레셋 사람의 땅 가나안아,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를 치나니 내가 너를 멸하여 주민이 없게 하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본문 말씀에 나오는 가사, 아스글론, 또 아스돗, 에그론은 전부 다 여러분 블레셋의 중요한 도성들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주소 이 블레셋의 도성들에게 화가 있으리라 말씀하시고, 그리고 거기에 주민들이 다 없게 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블레셋이라고 하는 이 나라는 어떻게 보면은 어, 다윗 이전에 굉장한 강대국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우리가 서양사, 서양의 역사를 이야기했을 때에 여러분 이 블레셋 또한 제국을 이루었어요. 뭐 그렇게 우리가 뭐 페르시아 제국, 또 그 이전에 바벨론 제국, 또 그 이전에 있었던 아수르 제국에 비하면 우리에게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그러나 그 이전에 해양의 강대국으로 알려져 있었던 제국이 바로 필리스틴이라고 하는 여러분 제국인데, 그것이 바로 블레셋이고, 블레셋이 이 해양 국가로서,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도 가자지구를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은 바로 그 지중해 연안을 끼고 있는 어, 나라가 블레셋이었거든요. 지금의 가자의 서편 해변이 전부 다 끼다랗게 있는 것이 다 블레셋인데, 여러분, 그때에 이 작은 나라가 해양 제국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철기를 그 주변 일대의 어느 나라보다 빨리 개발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무기의 발전으로 또 이 배를 가지고 해양 국가로서 여러분 이렇게 강대함을 한때 드러냈었던 적이 있었던 것이 바로 이제 블레셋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이 다윗이 이르기 전까지 블레셋에 의해서 굉장히 많은 여러분 고난을 당했었던 역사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도 발견하는데요. 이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 블레셋의 강대함, 한때 그 강, 강인함을 가, 자랑하고 또 그들의 바다를 자랑하고 또 이처럼 자기네들의 어떤 여러 가지 수단들을 자랑했었던 이 블레셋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을 봅니다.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혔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그들이 자랑했던 그 바다들이 다 풀밭이 되게 하고 거기에 오히려 양들이 먹는 곳이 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유목민족이었고 또 양을 주로 데리고 살고 있었던 바로 그 유대인들에게 이 바다가, 그 해변이 메꾸어지고 거기서 나는 풀들이 다 이 유대인들의 것이 될 것이라고 하는, 즉 한때 블레셋이 이 이스라엘의 땅을 뺏으려고 했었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거꾸로 하나님에 의해서 블레셋과 그들이 자랑했던 모든 바다가 전부 다가 다 이스라엘에게 양도될 것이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선포하시는 모습을 봅니다. 우리가 그 말씀이 칠 절에 나와 있는데 우리 칠 절 말씀을 함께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시작. 그 지경은 유다 족속의 남은 자에게로 돌아갈지라. 그들이 거기에서 양떼를 먹이고 저녁에는 아스글론 집들에 누우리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그들을 보살피사 그들이 사로잡힘을 돌이킬 것임이니라. 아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유가 무엇인가? 왜 그렇게 된 그런 대역전이 일어나는가 보았더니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살피고 계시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을 보살피고 계시기 때문에 바로 이와 같은 역사들이 일어날 것이고 사로잡힘이 돌이킬 것이라. 즉 다시 말하면 여러분, 블레셋에 의해서 이스라엘이요 전혀 피해를 안 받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거꾸로 그 블레셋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피, 피해를 받았기 때문에, 사로잡힘이라고 하는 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전쟁에 패하여 노예로 끌려가는 모습 아니겠어요? 그들이 잠시는 노예로 끌려가는지 모르지만 이내 종국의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그의 강한 손을 펼치사 이 이스라엘을 구원해 내시는 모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발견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보니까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주의 백성들을 괴롭혔던 블레셋을 하나님께서 다시 전복시키시고 도리어 그들이 자랑했던 모든 것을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모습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 첫 번째 부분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들이 계속 이어지는데요. 우리가 몇 가지만 더 간략하게 언급을 하면 그 다음에 언급된 곳은 바로 모압과 암몬입니다. 여러분, 모압과 암몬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이제 동편, 즉 다시 말하면 우리가 그냥 쉽게 이야기할 때에 이제 요단강으로 구분을 했을 때에 요단 동편 쪽에 있는 나라들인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가 이렇게 그 요단강 동쪽에 남아 있었잖아요. 그들은 요단강 서편으로 들어가지 않고 가나안과 가나안 전쟁에서 전쟁은 같이 하지만 그러나 모세에게 먼저 부탁해서 루벤과 갓, 또 므낫세 중에 절반은 이 요단 동편에 남기로 하는데, 그 요단 동편에 남아 있기로 한 그 지역 바로 남쪽 부분에 있는 나라들이 바로 모압과 암몬 또 에돔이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특별히 모압과 암몬에 대해서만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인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팔 절 말씀입니다. 팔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내가 모압의 비방과 암몬 자손이 조롱하는 말을 들었나니 이들이 내 백성을 비방하고 자기들의 경계에 대하여 교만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그들이 멸망당한 이유, 그것은 이 모압과 암몬이 하나님의 백성을 비방하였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들의 경계에 대해서 교만하였기 때문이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 뒤에 나와 있는 말씀들을 읽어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소돔과 고모라처럼 되게 하시겠다. 그래서 모압은 소돔이고 저 암몬은 고모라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가 어떻게 멸망했죠? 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불로써 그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해 버리셨습니다. 우리가 창세기 롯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그처럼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백성을 조롱하고 비난하였기 때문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 땅이 황폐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기를 이제 오히려 이것을 하나님께서 그 남은 자들에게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 남은 자들은 누군가? 여러분, 이것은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실 때 이스라엘의 개념이 결단코 혈통적인 이스라엘이 아니라 여러분, 여기서 더 확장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남은 자라고 하는 이 말씀은 어, 히브리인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배하게 될 자들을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이방인들 가운데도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모습을 이야기해 주시는데, 우리 십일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 함께 합독해서 읽을까요? 시작. 여호와가 그들에게 두렵게 되어서 세상의 모든 신을 쇠약하게 하리니 이방의 모든 해변 사람들이 경배하리라. 아멘, 아멘. 그래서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심으로 여러분 이방인들이 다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말씀 가운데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아까 읽었던 우리가 이 블레셋에 대한 심판, 또 모압과 암몬에 대한 심판을 결국 다 종합을 해보면 결국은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혔던 그 세력들, 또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침략하고 그 땅을 빼앗아갔던 이들은 다시 오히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까지 빼앗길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모방을 하고 비난했던 그들은 오히려 소돔과 고모라처럼 황폐하게 될 것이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해 주시냐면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보호하실 것이라고 하는 말씀, 또 하나님께서 그의 심판은 늦지 않고 찾아오실 것이라고 하는 말씀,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처럼 조롱을 당하고 비난을 당하고 그리고 억압을 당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그의 공의로운 심판으로 다시 회복시키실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은 늦지 않고 찾아오실 뿐만 아니라 그분의 공의를 실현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바로 이와 같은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의 사랑하는 자들이 세상에서 고난당하는 것을 모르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가 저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괴롭혀 왔었던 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세상으로부터 또 하나님을 모르는 어떤 이, 이 땅 이 세대의 불의한 세대로부터 또 믿음 없는 세대로부터 무신론에 빠져있는 세대로부터 우리가 공격을 당하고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아신다라는 말씀입니다. 때로는 세상으로부터 조롱을 받기도 하고 비난을 듣기도 하고, 정말 어떻게 보면 기독교가 하나님 앞에 정말 더욱더 나아가기에는 참 많은 악조건들이 있는 것을 봅니다. 세상에 있는 조건들이 호혜롭지가 않아요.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바꾸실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뒤집어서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그 여호와의 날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밝게 하시고, 심지어 더 나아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던 자들조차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을 경배하게 하실 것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이처럼 여호와의 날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는데 또 빼놓지 않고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구스와 그리고 또 앗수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말씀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해 보니까 구스는 여러분 어디냐면 에디오피아를 이야기하는 거죠. 오늘날에, 즉 이집트에서 애굽으로 일컬어지는 이집트에서 그 남쪽 지역에 해당하는 것이 이제 구스인데, 오늘의 에디오피아에 해당되는 그곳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겠다 말씀을 하시고, 또 그 다음에 앗수르, 니느웨를 말씀하시는데, 이 앗수르는 어 우리가 이 지금 이렇게 반달, 보통 초승달 지역 혹은 반달 지역 이렇게 부르는데, 이 이스라엘부터 시작해서 이라크로 이어지는 요 이 그 유프라테스 티그리스 강 그 사이를 메소포타미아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고 이 오늘날의 이라크로부터 시작이 돼가지고 이렇게 이스라엘로 이어지는 그 요 반달 초승달 지역이 굉장히 비옥했던 땅인데요. 요 땅 바로 북쪽에 있었던 제국이 이제 아수르 제국입니다. 이라크, 이라크는 이제 바벨론이 되겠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 이 어, 지역으로부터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냐면, 바벨론보다 앞서서 번성했던 땅이 이제 아수르, 어, 우리가 지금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말로는 이제 아시리아라고 부르는데, 여러분 이 아시리아 제국에 대해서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너희들이 자랑했던 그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게 될 것이라고 말해요. 그래서 이 아시리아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해 주시냐면 우리 마지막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합독해서 읽을까요? 시작. 이는 깊은 성이라 염려 없이 거주하며 마음속에 이르기를 오직 나만 있고 나 외에는 다른 이가 없다 하더니 어찌 이와 같이 황폐하여 들짐승이 엎드릴 곳이 되었는고 지나가는 자마다 비웃으며 손을 흔들리로다. 아멘, 아멘. 이는 깊은 성이라. 여러분 니느웨의 어떻게 보면 웅장함, 장대함, 여러분 그 모든 것들이 다 비웃음거리가 되었다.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아, 이곳은 나만 있을 거, 나, 오직 나뿐이 나밖에 존재하지 아니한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할 정도로 대단한 위용을 자랑했던 성이 바로 니느웨 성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나가 그토록 싫어했던 것이 바로 니느웨였어요. 왜냐하면 그 니느웨가, 그 아수르 제국이 바로 자기가 어렸을 때에 이스라엘을 쳐들어왔던 나라고요. 그래서 그때에 굉장히 이스라엘 고난당해서 사실 패망의 위기까지 갔다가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 요나에게 말씀하여 주시기를 그 땅 모든 것들을 다시 아라바 유역까지 다 회복하실 것을 하나님께서 예언으로 주셨어요. 그래서 어렸을 적에 요나에게 주셨던 그 계시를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정말로 이스라엘의 회복의 역사를 만드십니다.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이 역대기에서 발견되는 하나님의 예언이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이제 요나서를 통해서 요나가 나이 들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와 또 상반되는 말씀을 해주셨죠. 오히려 이 요나에게 저 니느웨에 가서 그 땅이 망할 거라고 선포하라고 해주신 거예요. 근데 요나는 이 말씀에 불순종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요나가 그렇게 싫어하는 니느웨에 그 땅이 망할 거라고 선포하러 가시는데 왜 안 가요? 더 좋아했을 거 아니겠어요? 이유는 단 하나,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 것인지 이 요나가 너무나 잘 알았기 때문이에요.
만약 그 땅이 하나님 심판하실 것이면 그냥 심판하시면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선포하게 하신 이유는 그 이야기를 듣고 회개하면 돌아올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이 요나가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니느웨로 안 가고 다시스로 반대로 간 겁니다. 그리고 그날 풍랑이 이르, 이르게 되었을 때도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기를 나 때문에 그런 거니까 나를 저 바다에다 집어넣으라고 한 것도 여러분 그가 그때 회개해서가 아니에요. 내가 죽으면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에 죽기를 자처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 거예요? 큰 물고기 뱃속에 집어넣으시면서 그가 바라던 죽음조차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 물고기 뱃속에서 회개를 시키시고 니느웨 토해내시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요나가 그래도 아직 회개를 다 안 했어요. 니느웨에서, 아 오늘 요나서 말씀이 아닌데 오늘 요나도 얘기만 삼 일을 걸어가야 되는 그 니느웨 성을 삼 일이 아니라 반나절만 여러분 걸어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런데도 놀랍게도 삼 일이 아니라 반나절만 선포했는데도 여러분 그 니느웨 백성들이 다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니느웨를 멸하지 아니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근데 오늘 이 본문 말씀 가운데는 여러분 그 이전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회개하기 이전의 니느웨, 그들이 스스로 자랑하면서 오직 나만 있다라고 말하던 그 니느웨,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제 너희의 네가 다 너희의 자랑하던 그 성읍은 어디 갔느냐? 지금은 오히려 들짐승들만 와서 누운 곳이 되어 있지 않느냐? 사람들이 예전의 니느웨 위용을 자랑하던 니느웨가 아니라 망해버린 니느웨를 이야기하면서 조소를 금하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예전에 나왔던, 지금은 너무 오래된 영화라서 여러분 기억하지 못하실 영화 중에 하나가 있는데 바로 타이타닉이라고 하는 영화예요. 그죠? 한때 아마 설교를 통해서도 굉장히 많은 목사님들이 인용하셨던 영화가 이제 타이타닉인데, 여러분 이 타이타닉은 우리 크리스찬들이 한 번은 꼭 봐야 되는 영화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 타이타닉이 처음 출발할 때에 여러분 그때 정말로 그때 당시에 유력자들, 또 거기 당시에 굉장히 힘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 거기에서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그때 사람들이 이 타이타닉을 타면서 뭐라고 이야기했느냐면 영화에는 분명히 그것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배는 절대로 침몰하지 않는다. 굉장히 컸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탔고 그때 당시에 야, 이만한 배가 어디 있어 라고 했는데 여러분 그 배가 결국 어떻게 돼요? 침몰하잖아요. 그래서 그게 무엇을 나타내냐면 마치 그 타이타닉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그 니느웨와 같은 거예요. 사람들이 자기들이 이루어 놓은 성과를 보면서 야, 우리밖에 없지 않느냐, 우리가 이렇게 대단한 일을 하지 않느냐, 세상에 둘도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렇게 자랑을 하지만 결국 그 모든 것들 사람이 세우는 것은 침몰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오늘 이 시대에 우리 대한민국이 철저하게 저는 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이뤄놓은 놀라운 발전들, 여러분 우리가 일제도 경, 일제 치하도 경험을 했고 또 우리가 우리 육이오 전쟁도 경험을 했어요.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 정말로 가난한 나라까지 전락을 했다가 놀랍게 기가 막힌 산업의 발전, 정말 세상에 둘도 없는 역사를 우리 대한민국이 이뤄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역사를 놓고서 야 봐라, 우리 대한민국이 이제 십 대 강국이지 아니하냐, 뭐 우리나라의 기술이 얼마나 발전하냐, 뭐 무기도 발전을 했고 건축업도 발전했고 건축기술도 의료기술도 세계에서 발전했고, 여러분 이렇게 막 자랑을 하면 그것이 어쩌면 니느웨의 그 자랑거리가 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점점 잊어버려가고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셨던 그 하나님의 손길은 외면하고 점점 우리가 인간들이 뭔가를 만들어 놨다고 보아라 큰 성읍이다라고, 보라 이는 기쁜 성읍이라고, 그렇게 이 니느웨처럼 자기를 자랑만 하다가 여러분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니느웨의 멸망과 함께 여러분 들짐승들이 눕는 곳이 될 것이라 말씀하셨던 여러분 그 하나님의 말씀처럼 돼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여러분 저 니느웨가 그 멸망을 당하기 전에 회개하여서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로 그들이 용서받았던 것처럼 오늘 이 시대에 우리, 이, 우리 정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먼저 깨어나서 하나님 앞에 회개 운동을 일으켜야만 합니다. 이 믿음 없는 세대가, 그리고 향락만 좋아하는 이 세대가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오도록 세상에 세속적으로 살아가기를 기뻐하기보다 정말 거룩하게 존귀한 가치를 쫓으며 살아가는 것을 자랑으로 여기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정말로 고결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가 깨어나서 회개 운동을 반드시 일으켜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꼭 붙들면서 여러분 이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 믿음의 역사고요. 이 역사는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저 블레셋에 대하여, 저 모압과 암몬에 대하여, 그리고 구스와 저 앗수르에 대하여 하나님 말씀하셨던 모든 것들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오늘 이 시대를 인내하고 또 말씀에 더욱더 붙들려서 주님의 뜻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